네, 안녕하십니까. BYD 원주전시장 김정훈 과장입니다. 2026년 1월 산뜻하게 또 마감이 되어서 저에게 또 차량 구매해 주신 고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2월 시작이니까 또 김정훈 과장이 씨라이언 7으로 두 대 준비했어요. 두 대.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자, 오늘 색상은 씨라이언7 화이트 컬러고요. 오로라 화이트 컬러로 제가 2월 시작과 함께 두 대 시공 부분이나 서비스 부분 어떠한 게 들어갔는지 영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고객님께서 어떻게 또 두 대를 뽑게 됐는지 김정훈 과장 유튜브 보시고 감명받으셔서 일단 연락 주셔가지고 최초에 이제 한 가정 고객님께서 이제 구매를 좀 요청을 주셨고요. 계약 진행과 동시에 다른 가정에서 같이 형제 자매 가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다시 한번 믿고 맡겨주신 부분 감사 말씀 드리고요. 자, 오늘 차량 씨라이언7 시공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드릴 건데 한번 보시죠. 일단 썬팅 부분이 반사 필름으로 두 차량 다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스미스클럽 반사 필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썬팅 부분이야 반사 필름이 약간의 필름지가 두껍기 때문에 들뜸 현상은 좀 있을 수는 있지만 김 과장 또 용품샵 원주에서 또 알아주는 샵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또 시공 도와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뭐 필름지 시공 완벽하시죠. Bling bling bling. 그리고 이제 항상 해드리는 서비스죠. 차량 전체 이제 유리막 코팅, PPF 필름, 실내 보시면 고무탄성 매트까지 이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이제 세팅 도와드렸다고 보시면 되고, 뭐 휠 코팅, 타이어 코팅 전부 다 이제 차에 있는 코팅들은 다 해드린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김정훈 과장 뭐 늘상 해드리는 서비스지만은 트렁크 매트 또 시공해드릴 거고요. 2열까지 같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온라인상으로도 서비스 품목 관련해서 여러 문의가 있기는 한데 오늘은 좀 소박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이 부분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출고 받을 때 소정으로 또 넣어드리거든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연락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이 고객님 유튜브 보면 서운하겠는데요?
아예 그래도 고객님은 일단은 출고 받으실 때 또 다양한 상품 제가 챙겨드리니까 연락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이제 반대편에도 똑같이 이제 고객님 가족 차이기 때문에 같은 조건으로 또 시공해드렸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뭐 트렁크 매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BYD 정품 매트도 있지만 여러 가지 매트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한테 일단 문의 주시면 제가 다양한 시안으로 안내 드리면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시고요. 그리고 지금 씨라이언7 2월 1일자로 각 지역마다 지자체 보조금이 생성이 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정확히는 아직은 공지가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2월 중순쯤부터 이제 접수 진행 가능한 걸로 저희는 조금 전달을 받기는 했는데, 빠르게 좀 계약과 서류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먼저 일단 연락 주시는 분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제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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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월 출고 가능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춥죠?
네.
오늘 또 이성민 대리가 또 요번 달 또 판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이제 그만 찍죠.
<laughs> 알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언제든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정훈 과장이었습니다.